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리가켐바이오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금요일 이 또 윗꼬리 길게 남겨주면서 종가 마감되었습니다. 자, 보합권으로 103,300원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 다시 한번 이 11선 이평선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준 리가켐바이오였어요. 자, 그렇게 지금 자리에서 리가켐바이오가 좀 반등에 확실하게 좀 추세를 이어나갈 수 있을지, 상승을 할 수는 있을지에 대해서 걱정이 많아지신 주주분들이 좀 많아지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앞으로 어떠한 행보를 보여주는지, 왜 자꾸 윗꼬리 남기면서 떨어지는지에 대해 말씀드리며 저희 리가켐바이오 주주분들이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대응 방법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리가켐바이오 주주분이시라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셔서 손해보신 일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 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가 지금 계속해서 윗꼬리 달리면서 이 힘을 못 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계속해서 5일선 뚫어내지 못하다가 5일선 뚫으면서 강한 돌파가 나와도 11선 맞고 떨어지니까 이 리가켐바이오에 대한 수급도 사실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고, 지금 자리에서 소화시켜야 되는 이 매물벽도 사실 두껍지가 않거든요. 완만하게 뚫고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의 자리에서 계속해서 윗꼬리 남기는 거는 의도적으로 좀 눌러주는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이 10만원 지지선은 깨지 않고 있는 모습 가져갈 것 같고, 이러한 횡보를 보여주다 주가 튀어오르는 반등 추세로 이어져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리가켐바이오가 계속해서 윗꼬리 남기는 이 의도적으로 주가 눌러주는 이 주체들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금요일 매매 동향 확인해 보시면은, 자, 외인 지속적으로 이거래일 동안 강하게 물량 받아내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연기금의 매수세 그칠 줄을 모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 개인들의 이탈이 좀 눈에 띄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 외인과 연기금이 이 말아 올렸지만 이 개인들의 이탈로 추가적인 상승을 이뤄내지는 못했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자리에서 이제 물량 정리해 나가는 이 주가 눌러주는 거는 이 개인의 탈을 쓴 투자자라는 걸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는데, 지금 자리에서 사실 크게 이탈이 나올 만한 이슈는 리가켐바이오 근거 자체가 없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추가적으로 오노약품의 마일스톤 이 기술료를 수령했다라고 금요일날 공시까지 올렸죠. 마일스톤 역시 한 34억 이상이라는 말이 들어오면서 사실상 리가켐바이오 지속적으로 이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구나, 오히려 확인이 되면서 주가 올릴 수 있을 정도의 내용이었단 말이죠. 자, 그런데도 지금 이탈이 나온다라는 거는 이 리가켐바이오의 이 주가가 확실한 상승 추세로 올라타지 않기를 바란다라는 의도가 읽혀집니다. 자, 리가켐바이오라는 종목을 끌고 가면 있어서 지금 자리에서 이 주가를 눌러주는 움직임을 가져간다라는 거는 이 물량을 조금 더 모아가겠다라는 의도죠. 지금 자리에서 이탈 없이 횡보 거치면서 원하는 물량 모아간 이후에 주가를 들어 올리겠다라는 건데, 이미 이 리가켐바이오는 고래들의 매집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었던 만큼 이 물량을 모아가는 시점이 끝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느껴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리가켐바이오가 이제 이 10만원 지지선 받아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린다라고 했을 때 중요한 거는 전고점을 어떻게 돌파하냐예요. 자, 13만 800원 부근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날아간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러 갈 가능성 굉장히 높아지고요. 13만 800원을 돌파하면은 신고가 14만원 부근도 쉽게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줄 텐데, 이 13만원 부근에서 횡보를 거쳐가면서 이 주가를 들어 올린다라면은 여기서 쉬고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주가 다시 한번 흘러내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렇게 저희 역시 다시 한번 주가를 말아 올릴 때 23만 800원 부근에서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는지 확실하게 체크를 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다만 지금 시장에서는 사실 변수 자체가 좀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시장이라서 이 수급 움직임에 따라서 이러한 대응은 언제든지 변경될 수 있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자, 지금 뭐 글로벌 증시 자체가 이 트럼프 관세를 강행하면서 다우, 나스닥, S&P 전부 좀 무너져 내리는 모습 가져가고 있죠. 코스피, 코스닥 역시 그의 여파 피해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락장에 대한 조정 충분히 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건데, 이러한 변수가 들어왔을 때 영상 말고도 이 먼저 정확한 고래지표로서 타점이 잡히는 시점에 저희 주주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먼저 발송을 해드릴 건데요. 장중에 대응하시는 게 중요하시다 보니까 이 영상보다 빨리 확인하실 수 있도록 문자 드리는 이 문자 알림 시스템 신청하시려면 위에 보이시는 7730-8354번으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는 남아있는 이 파이프라인에 대한 기대치가 다른 바이오 종목보다도 훨씬 높아요. 지금 뭐 LCB 14, 97, 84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지금 수익을 가져가고 있고 명확한 이 수익으로서 다가오기까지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금 신약, 새로운 ADC 플랫폼 준비 중에 있는 리가켐바이오가 올 상반기 이 어마어마한 호재로 작용해야 될 만한 이슈를 아직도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게 맹점인 거고, 그걸 아는 연기금에서 지금 계속해서 리가켐바이오 아직도 저평가되어 있다, 지금도 저평가 저점 구간이다 하면서 계속해서 매수를 진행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지금 리가켐바이오가 뭐 쌍바닥 그리고 사실 날라갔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차트였는데 횡보 이후에 조정이 나오는 모습에 좀 실망스러우신 주주분들 분명히 많으신 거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가켐바이오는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기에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리가켐바이오 지금 이 고래들의 매집이 끝나는 시점이 슈팅 시점이 될 텐데, 그러한 타점을 어떻게 잡아가는지, 고래 지표를 통해서 수익을 어떻게 챙겨가는지 이 문자 메시지 발송드리는 거 예시 보여드리고 리가켐바이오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가장 뜨거웠던 종목이었죠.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고래들의 매집 신호를 미리 포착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미리 매수 타점에 진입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1월 31일 그리고 2월 4일 날 타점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때 수급 확인하면서 확실히 이 매집에 대한 움직임이 있었는지 확인을 하며 2월 4일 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입을 했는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2월 4일 날 이 올릭스라는 종목 매수가 16,400원에 비중 60%까지 잡아가셔도 된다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25년 2월 4일 11시 25분에 발송을 해드렸고 발신번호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7730-8354번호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비중을 60%까지 진입해도 좋을 만큼 강하게 잡힌 종목이었고, 이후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7일날 시외에서 갭상승이 떴거든요. 자, 그래서 그걸 확인하면서 아, 이제 출발 신호가 확실하게 잡혀 있으며 이제 올릭스가 이제 출발하는구나를 딱 캐치하고, 혹시 앞서서 이제 올릭스라는 이 종목을 못 잡으셨던 구독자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타점을 잡아드렸죠. 2월 7일 날도 마찬가지로 18,000원에 비중 60%까지 담으셔도 된다. 자, 2월 7일 날 8시 48분 장 시작 이전에 미리 발송을 해드렸고, 총 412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렸기 때문에 사실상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은 이 문자를 받아보셨더라고 하면은 잡아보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때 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이날 방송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때 기다리던 소식 이제 들려온다라고 목표가 긴급 상향하면서 6일 전에 방송을 이제 했었죠. 2월 7일 날 점을 하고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고래들의 움직임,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죠. 그렇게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이 되었다. 자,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되었고 이 움직임을 포착해서 잡아가는 만큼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출발한다라고 이제 2월 7일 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일주일도 안 됐어요. 일주일도 안 돼서 상한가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달성하면서 일주일 만에 약 300% 가까이, 3배 가까이 수익이 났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 점상 이후 상한가 풀리는 시점에 익절을 했었고, 자, 이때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 타점 문자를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25년 2월 10일 올릭스 매도가 44,500원에 플러스 마이너스 2% 절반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고, 자, 이때 매도를 했다라는 건 당연히 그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매수를 잡아드렸다라는 거죠. 자, 9시 49분 장중에 문자 발송드렸고 발신 번호 또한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 구독자 612분께 발송을 해드렸는데, 자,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잡아간다라는 거는 제가 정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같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 안 보이는 곳에서 이 종목에 대해 정말 확실하게 공부와 분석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예시를 보여드린 건 확실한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확신을 드리고자 보여드린 거였고, 이제 저희 종목도 타점을 준비해야 하기에 이렇게 같은 자리에서 매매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하나 발송하셔서 문자 신청 완료하시면 이제 신호 잡힌 확실한 타점 나올 때 장중에 영상보다 먼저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번거로우셔도 문자 고래라고 넣어보시면 좋겠고, 이제 제가 최근에 또 발굴한 종목이 하나 또 있어요.
지금 시장 주도해가는 섹터가 어딥니까? AI 섹터죠. 그 AI 섹터 종목 중 아직 상승해 나가지 올라오지 않은 종목, 분명하게 이 상반기 AI 섹터 주도주로서 성장 가능한 종목인데 지금 저점 바닥 구간에서 확실히 이 매집 신호를 포착을 했고 움직임 역시 확인했습니다. 최소 3배에서 5배, 300%에서 500% 이상 올라간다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이번 종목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려 하니 같이 하고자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위 번호로 고래라고 같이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주주분들께서는 지금 시점에서 확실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눈앞에 왔기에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말씀드렸듯이 오늘 영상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이 10만원 지지선 무너지지 않고 끌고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현 시점에서 주가를 들어올리는 반등 추세가 나왔을 때 10만 800원 돌파하는 흐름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신고가 확실히 열어놔도 괜찮을 것 같다. 다만 이러한 반등 흐름 중에 14만 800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횡보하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주가 흘러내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기에 어느 정도 그에 따른 대비를 해야 되고, 지금의 시장에 따른 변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확실한 고래 지표로 인한 타점이 들어오면 저희 주주분들에게 영상보다도 먼저 문자 발송 드리겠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리가켐바이오 아직 남아있는 이 상반기 주요 일정들에 대한 브리핑과 그에 따른 주가의 방향 같은 건 다음 영상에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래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